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Show Down은 저희의 한계를 넘어서는 표현을 담아냈고요. 멤버 언니들, 저 포함입니다. 모두 다채로운 시도와 노력으로 완성된 곡이고요. 파워풀한 리듬이 돋보이는 <laughs> EDM 장르를 적절하게 가린이 눈을 정면을 보고
가린이 아래 보지 말아봐. 야, 너 아래 보지 말고 앞을 봐야지.
moombahton이 뭐예요? 넘어가셨네요.
moombahton이 뭔데요?
<laughs> Moombahton.
넘겼어.
네, moombahton에 이제 리듬이 녹아져 있는 아주 그루브한 곡입니다.
moombahton이 뭐예요? 오.
네.
대박.
아, 네. 우리 가린 기상캐스터 다음 날씨 어떻게 되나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너무 잘하셨는데. 자, 지금부터 이제 좀 뭐 비하인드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아까도 뭐 하셨지만 오늘은 좀 더 편하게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모곡 처음 들었을 때 어땠어요? 솔직히. 네.
솔직히
네네. 어떻게 데모곡이 나왔어요?
아까보다 조금 더 솔직하게 말하자면 이게
솔직히.
네네.
가사가 외국어였어요.
아, 샬라샬라 하면서 나왔어요?
네, 샬라샬라 했는데
믹싱하기 전이잖아요.
네, 다 전 완전 생.
생으로.
솔직히 앨리스가 할 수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네. 아, 다른 장르의 느낌이었군요.
완전 달랐고 이거 마스터링 전 거를 들어가지고 완전 그냥 아, 이게 맞나 싶었어요.
네네.
다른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했었는데.
그럼 나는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하신 분 있으세요?
왜?
가이드 들었는데 너무 좋았다.
저요.
오!
야.
진짜?
아, 느낌이 왔어요, 가린은?
진짜? 저는 딱 꽂히는
야.
아, 어디예요, 그게?
파트가 있었어요. 어디? 너 파트지? 저는 pre-chorus를 처음 들었을 때 와, 여기가 너무 인상적이다 싶었는데
아, 네네. 아, 이건 내 거였다. 근데?
근데 제가 됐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네.
네.
욕심쟁이네요. 네. 아, 또 뭐 반응 없었어요? 너? 네. 혹시 뭐?
다 가린이 빼고는 비슷한.
아, 비슷한 반응이었구나.
그치? 그치, 그런 거지?
네.
고음이
<laughs>
소희가, 예, 고음이 너무
많아서
맞아.
많았어.
걱정했었어요. 그 녹음할 때도 진짜 제가 하는 파트는 다 고음이어가지고 약간
네.
그치, 엄청 걱정했어요.
그랬다. 맞아요.
내 소중한 목 나가면 안 되는데, 그죠?
완전 고음 담당이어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네, 나가도 되는데.
이비인후과 가서 검사도 받고 하셨죠? 목 관리 하시느라고.
네, 그래도 잘 나와가지고 다행이에요.
맞아요.
맞죠?
네네. 그러면 녹음할 때 고생은 소희가 제일 많이 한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다 고생했죠.
그래도 좀 고생을 많이 했다.
저
소희가 많이.
소희와 가린이?
그죠?
좀 한 것 같긴 해요.
가린이도 맞아. 가린이도.
네, 다.
어떻게 목이 좀 무리 갈 정도로 연습하셨어요? 어땠어요? 소희 뭐.
근데
저희 진짜 연습 많이 했죠.
그쵸, 많이 했죠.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엄청 했어요.
안 되는 걸 되게 하느라고.
네. 진짜. 이제 보컬 선생님께서도
<laughs> 응.
네네.
정말 열심히 이 곡을 완성시키시려고 너무
맞아.
그치, 그치.
애를 쓰셨기 때문에 저희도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애쓰셨지.
맞아요.
네네. 이제이는 뭐 그냥 편안하게 하셨나 봐요. 편안하게 계셔서. 네. 별로 안 힘들었습니까? 녹음할 때?
아니요. 너무 힘들었고 우리 멤버들 항상 열심히 잘 해가지고 저도 열심히 하려고 항상 노력했었죠.
네.
네.
<laughs> 네, 네.
그랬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 너무 열심히.
아, 박수 한번 가나요? 박수 한번 갑니다.
아, 네. 힘들도 팬들 생각하면서 하셨군요. 아, 근데 이제 뭐 Show Down 이거 외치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정말 몇 번 갔을 것 같아요. 수십 번 반복해서 오케이가 안 나. 몇 번 만에 이거 되신 거예요, 이거는?
그게 참 이상한 게 그 녹음실 안에만 들어가면 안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맞아, 맞아.
네네.
연습할 때 너무 잘 되다가도 들어가기만 하면 안 돼요, 이게.
맞아. 진짜.
그래서 진짜 고생을 엄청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가사가 이게 아니었어요. 원래는
뭐였어요, 그러면?
공개하나요?
괜찮죠?
아, 괜찮아요. 네.
Shut Down도 있었고 Shut Down, Shoot Out.
Shut Down, Shut Down, Shut Out도 있었고. 되게 많았는데.
네,
맞아요.
여러 개가 있었네요.
그래서 여러 번 녹음 많이 했었어요.
아, 가사 때문에 좀 바꿔서?
가사
네, 그 중에 Show Down이 괜찮겠다 해서 확정 나고 또 녹음 다시 하고 약간 그랬어요.
그렇죠.
자, 그럼 이번 노래 각자 좋아하는 killing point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희부터 갈까요?
저 있어요.
네, 네네, 어딥니까?
2절 verse에 저 가린이가 랩을 해요.
맞아요.
저 그게 너무 좋아요.
살짝 들어볼까요? 이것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네. 살짝 한번. 네. 자. <laughs> 네.
네. 호응해 주셔야 돼요.
아, 네.
그래, I know you wanna be like me. 완벽해 보이는 걸 아니까. My smile, my style is timeless, babe. 까딱질 순 없는 걸 어떡해?
오. 야, 잘하. 네네. 아, 그 포인트가. 네.
잘한다.
네, 그 포인트가.
가린아, 눈치는 왜 보는 거야?
굉장히 머쓱하네요.
우리 눈치 봐.
네, 랩을 처음 파트를 맡아서 딱 받았을 때 바로 이제 원래 랩 담당이었던 언니들한테 찾아가가지고 막 물어보고 그랬었습니다.
아. 네. 네, 이게 killing point다. 네.
네.
유경은 혹시 네, killing point. 네.
저는요. 어렵다.
웃음소리는 아니겠죠? 네.
<laughs> 저도 verse에 아니 intro에 예가 있거든요.
네.
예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아, 맞아요.
근데 거기는 사실 가린이 목소리거든요.
네, 저예요.
아, 요겁니까 또? 예.
네.
한번 들어볼까요?
예, 해주세요.
자, 조용하세요. 네.
그럼 언니가 웃고 이해할까요?
아니, 앞에
아, 예. 네. 자, 조용하십시오. 네.
와, 예.
아, 오, 야, feel 있어요. 아, feel 있어요. 예, feel 있어.
예상보다 좋았어요.
예, 예.
잘했네.
<laughs> 예상보다.
예상을 어떻게?
그게 왜 killing point입니까? 예.
옆에 채정이가
예.
그냥 그 연습할 때
리더. 네.
아, 맞아.
연습할 때 유경이가 원래 센터에 있거든요, 인트로에.
네.
근데 가린이가 옆에서 계속 자기가 녹음했다고 예, 예 이러고 있어가지고
<laughs>
연습할 때마다
예.
누가 가린이를 꼭 찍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네. 이제이는 killing point 어디입니까?
아, 저요? 저는 채정이 파트. 응. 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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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작스러워.
네네. 어디예요?
어허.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또 들어봐야겠죠. 오케이.
네.
어떻게 하셨길래? 자.
아하, 오케이 이렇게.
능숙함이 있어요, 능숙함이. 네.
쫀득쫀득해.
능숙함이 있네요. 네. 지금 덥다고 난립니다. 예.
죄송한데 그거 5개 가져다 주시면 안 돼요?
아, 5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5개 갖다 드리면서 우리 가린의 킬링 포인트. 네.
네, 저는 <laughs> 자꾸 제 파트 얘기하는 것 같은데 브릿지를 좋아해요.
편안하게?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거기가?
네, 브릿지가 좋아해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자, 이번 뭐 이제 선풍기도 갖다 줬으니까 이제 한번, 네. 여기 보면은 이제 포인트 안무, 예, 포인트 안무를 좀 팬들에게 좀 보여주면서 좀 알려주는 것도 좋단 말이에요. 그죠?
네.
포인트 안무 누가 한번 갈까요?
네, 안무 유경이가 추자.
유경이 가자.
네.
네, 유경이가.
네, 저희가 가드춤이라고 딱 후렴에 나오는 춤인데요.
네. 여러분들 좀 잘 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Show Down. You want me to, then I will show. 와.
좋습니다. 예. 요거 한 두세 번 정도 연습하면 바로 나오겠죠?
네, 네, 그럼요.
되게 할 수 있어요.
네.
따라하기 쉽게끔 좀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네, 따라하기 쉬워요.
네네. 우리 여러분들 좀 한번 해볼까요? 한번?
앉아서?
X자만 한번, X자만 한번. 네. 자, X자 한번. 아, 이렇게만 해보세요.
왼쪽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맞아. Show Down, 웨이브, 웨이브.
<laughs> 죄송합니다. 몸만 이렇게 좀.
오,
와, 따라하네.
잘해.
따라하네요. 네네.
잘하는데요?
네네. 자.